아우 땐 아이 땐 부 아이 라이 땐 부 마이 라이
음, 못 봐.
얘 이름, 머리 이름이 슬릭백 페이드래.
슬립백.
슬릭백.
그러니까 핵, 핵정지 한번 먹은 다음에 캐릭터 초기화하고 한번 갈까?
<laughs> 오, 천재임?
그냥 초기화 되는데 왜 그거지? 아니 그냥 초기화가 되잖아.
그냥 초기화 된다고?
되긴 하지. 어.
어, 나 할래 그러면.
아 근데 솔직히 지금까지 한 게 좀 아까우니까.
지금까지 한 거 별로 안 아까워 나 지금.
<laughs> 아 그래?
야, 나, 나 해봤자 지금 십이 레벨이고 리볼버 하나에다가 랭카스터 리볼버밖에 없는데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나.
아 막상 근데 또 그 다시 하려면 힘들어.
뭐?
아 렉 걸려. 아 내 모자잖아 그거. 아 렉 걸려.
아, 쓰지 마?
아니야 내가 모자만 딱 맞출게.
해봐. 나 너 믿어.
그냥 이러면 돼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벗겨져 그냥.
아! <laughs> 너? 나 옷 어떻게 바꿔? 아니, 옷 좀 벗고 싶은데 어떻게 벗는데?
벗어. 일단은 봐봐. 그 옷 안쪽에 있는 지퍼 쪽 있잖아.
음, 음. 여긴
그쪽을 이렇게 손으로 딱 벗어.
검수야. 빰빰빠바밤빰빠바밤빠밤빰빠 빠라밤빰빰 빠라밤빰빰 빠람빰빰빰빰.
<clears throat>
어, 말 앞에 랜턴 달 수 있어? 개사기인데, 이거?
딱히 있으면 기습하기 좀 어려워가지고. 아씨.
와, 말 흥분제. 와. 야, 이름 봐.
왜, 왜, 왜 그런 거에만 자꾸 눈길을 주세요.
강력 말 흥분제. 야.
아니 그거잖아.
말박이들 환장한다, 이거.
뭐-
부르르르르.
<laughs> 미친 거야?
와, 어렵네, 진짜.
진짜 어우 역겹다.
아, 근데 이거 당근을 내가 먹을 수 있던데, 아까 보니까. 나 아까 피 없을 때 방금, 당근 먹음.
말 주라고 본인이 처먹지 말고 씨.
나 이거 좀 살까? 체당근.
먹을 게 없어가지고 나 당근을 먹고 있어.
아니, 피
왜 사람들
생당근 생당근 좀 먹고 있어.
없었는 걸 어떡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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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빠세 빠세 척추 척추샷
야, 뒤에서 박는다. 뒤에서 박는다.
뭐
척추샷 척추샷.
아, 야, 죽어!
죽는다고?
하하하.
아, 진짜. 아, 멀리서 태어났잖아.
<laughs>
죽는다. 죽고 말 거다.
존나, 해야 되잖아.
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
아니 뭐
야, 이거 음성제 넣었고.
그거 그거 이에스씨 누르고 그거 아니야. L 눌러. L L 눌러가지고
L?
어딨냐? 어 L 누르고 어딨냐? 플레이어인가? 전체 크기가 잠깐만. 아 온라인 옵션. 어
아이씨.
그리고 그 음성 채팅에 있어.
여기?
응 온라인 옵션 들어가가지고.
아, 모드 음소거가 있다.
어.
예.
아, 좀 쌈쳐라, 씨발, 짜장면아 라고 하면 안 되겠죠.
야, 오피니 좀, 오피니 좀,
<laughs> 짠가?
이러고 있어.
내가 내가
쟤 때리고 싶게.
조용히 시켜줄게 내가. 잠시만.
<laughs> 조용히.
아저씨 안녕하세요. 얘인가? 얘겠지? 아 렉 걸려. 아씨. 아 미안해 미안. 야씨 시민 시민 쌌다 시민.
뭐,
얘 아닌가?
엉터리야.
아 렉 걸려가지고 조준을 못하겠어. 어머.
뭐야? 여기는 왜 한, 한 날이라도 평화로웠던 적이 없냐?
<laughs>
이건 누구 말이지?
신발이란
꼬마 자동차 이거 누구 거야?
내 거. <laughs> 꼬마
어.
붕붕붕.
자동차가 내 거.
아주 작은 자동차.
안돼, 내 꼬마 자동차.
예.
<laughs> 안돼, 내 꼬마 자동차.
야미.
안돼, 내 자동차.
뭐? 야, 씨발, 너 건드리면 좆되게 생겼냐, 캐릭터가.
<laughs>
와, 존나 무서운데?
그니까 개상남자야 생긴 거.
응. 잘못 건드리면 좆되게 생김.
그니까 지금 막 시비 털리면은 저거 펌프 액션 샷건으로 대가리 뚫을 것 같아.
야, 가다가 한번 쓱 쳐다보잖아? 뭘 봐, 씨년 하면서 납탈하게 막.
샷건 들 것 같아. 샷건. <laughs>
<laughs> 쳐다보면 남탈 거죠.
존나 무섭게 생겼네.
뭔 쳐다본다고 남탈이 고쳐.
어우 씨.
뭐?
와, 존나 맛있네.
어, 좆됐다.
왜?
음.
돈 없어서 빠른 행동 못함.
<laughs>
와, 돈 없어서 빠른 행동 못하는 거는 변수인데? 얘들아, 좆됐어.
왜?
잠깐만 살려줘.
또 뭐가 문제요?
갑자기 뭐 이상한 영어 쓰는 아저씨들이 나 집 털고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인사해.
<laughs>
좆됐어. 와, 근데 진짜 십상남자처럼 생겼다. 침을 뱉어? 씨발년 놈들이. 아예 라고 하면 안 되겠죠.
야, 꼬마 자동차 어디가?
응? 그거 내가 도망치기 누르.
아, 미친.
아니, 내 말인 줄 알고 도망치기 눌렀는데 보니까 꼬마 자동차인 거야. 그래서 뭐야 그 뭐 진정시키기 눌렀는데 G키가 흐릿하게 되면서 무시됨 그냥.
우후!
아, 검수 어디서 산다 했지?
<laughs> 형 왜 죽었어?
어?
형 왜 죽었어?
나 왜 죽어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. 나도 몰라. 그냥 검은 색깔 남자 말에 타고 있었는데 목배 부러져서 죽던데?
아유, 조심했어야지.
그치? 내가 조심 안 하면 내 탓이지?
음, 그니까.
갈 때 조심해. 총 쐈는데 못 피하면 네 잘못이다 그거.
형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?
아니, 어떻게 우리 우리 사이에 그렇게 돈독한 우정이 있는데 그러겠니?
네? 음, 그치, 그치.
음.